우리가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의 큰 이야기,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구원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먼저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 나라의 창조 이야기로 시작했었죠. 하나님 이 세상을 질서 있고 충만한 세상으로 지으셔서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들에게 선물로 허락하시고 그 땅에서 모든 복을 누리면서 안식하게 하셨는데, 그런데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 통치 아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왕이 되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자 하는 교만으로 하나님을 반역하고 대적하고 불순종했고, 그 결과 왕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모든 복과 안식과 생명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죄의 형벌과 저주를 받아야 하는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 가운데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죄에 대한 저주를 선포하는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실 누군가를 통해서 사탄을 멸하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온 인류가 죄악에 빠져서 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그 모든 인류와 생명 숨쉬는 것들을 다 심판하시는 와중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노아와 그 가족을 보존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씨앗을 남겨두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이미 아셨던 것처럼 노아의 후손으로부터 시작된 그 새롭게 태어난 인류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간 것이 아니라 또 죄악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인류가 되었어요. 그것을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아서 창세기 11장 4절에 보니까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랬어요.
여러분, 인간의 기술과 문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창의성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더 발전하고 개발하는 그런 선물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바벨탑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을 주신 의도를 왜곡한 인간의 오만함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자신을 높여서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본질이 아주 잘 드러나는 사건이 이 바벨탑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우리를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자랑하기 위해서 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쌓아 올리는 인간의 모습. 온 땅 위에 우리가 흩어지지 않게 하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라는 그 사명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힘으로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의 나라를 만들려는 시도였어요. 하나님께서 결국 그들의 언어를 흩으셨고 그들이 탑을 짓는 것을 포기하고 뿔뿔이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벨탑을 쌓는 이런 반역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구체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여자의 후손이자 노아의 후손 중에 셈의 후손인 데라의 아들 아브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아브라함이 뭔가 자격이 있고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과 은혜로 그 이방신을 섬기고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내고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3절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 약속은 단지 아브라함의 가정에 대한 복의 약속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풍요와 다산의 복을 줄게. 너희 가정이 정말 풍요롭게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 단지 그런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국가의 3요소의 개념을 사용하는데 주권, 영토, 국민이잖아요. 3요소. 이 성경 전체에서 이 하나님 나라의 주권은 한결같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계속 상황이 바뀌고 시간이 흘러도 주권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왕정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주권이 한결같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살아갈 영토를 선물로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섬길 백성들을 세워가세요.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의 영토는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은 아담과 하와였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다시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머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머물 영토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 바로 가나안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 구체적이고 풍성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이 성경에 말하는 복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으로 하나님과 함께 그 나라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 하나님과 함께한다 라는 것과 같은 뜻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거기에 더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모든 민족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택하고 부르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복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하고 영광스럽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과 안식을 누리는 것을 보면서 모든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신 구원의 계획이었어요. 그렇게 모든 민족이 돌아오기를 처음부터 하나님은 꿈꾸시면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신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풍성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5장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식을 체결하신 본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약식을 행하시는 본문이 처음 시작할 때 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브라함에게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었을까요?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 이유를 좀 짐작할 수 있는데 5절 처음에 이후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후에. 그럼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전쟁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14장을 보면 가나안 땅에서 이 아주 강력한 힘을 자랑하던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왕을 섬기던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한 작은 도시국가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조공을 바치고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요. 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4개국의 연합군과 이 소돔과 고모라가 속한 5개 이 도시국가의 연합군 사이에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이 전쟁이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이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연합군이 이 반란군들을 철저하게 깨부숩니다. 완전히 패배하게 돼요, 반란군이. 그래서 이 그돌라오멜의 군대가 소돔과 고모라까지 가서 거기 있는 모든 재물과 양식을 약탈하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왔는데, 문제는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가족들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신이 기르고 훈련시킨 318명의 사병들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쫓아 올라가서 결국에는 전투 끝에 승리를 거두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재물까지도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주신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기습적인 공격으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하더라도 이 지금 가나안 땅에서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이 강대국들, 이들의 보복을 생각한다면 아브라함에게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또 아브라함에게 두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이건 앞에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 후에 이어질 이야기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분명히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불임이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나이는 점점 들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약속은 하셨는데 자녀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시간이 흘러도 자식이 없는 이 상황도 아브라함에게 염려로 다가왔을 거예요. 두려움과 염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주신 자녀 말고 우리 집에서 기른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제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을 받았어요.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내가 이 모든 땅을 너로 하여금 차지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강대국 그돌라오멜 찾아가서 전투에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고 롯을 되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현실은 생각보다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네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인생에 들이닥친 문제를 가지고 막 기도하는 가운데 그 문제가 해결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문제를 넘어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큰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덜컥 큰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간절히 간구하는 가운데 그 병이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잖아요. 치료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정말 경제적인 위기를 맞아서 낙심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날마다 부르짖으면서 정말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아둥바둥 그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다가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그 깊은 터널로부터 빠져나오는 은혜를 경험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뭔가 열심히 준비하던 사업이나 시험이나 면접이나 이런 것들 열심히 노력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다가 딱 좋은 결과를 맞고 정말 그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고비를 넘겼는데 그 한 고비를 넘겼다고 해서 완전한 평안이 오는 게 아니죠. 오히려 그 승리와 성취 뒤에 아, 이제는 이거를 한 고비 다 넘겼다, 해결했다, 감사하다 하고 돌아섰는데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들, 내가 이 문제를 바라보느라 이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무거워서 바라보지 못했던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는 수많은 문제들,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들, 그런 일들로 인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것을 한 걸음 넘어섬으로 앞으로 우리가 마주해야 될 그 일들로 인해서 더 큰 불안과 더 큰 두려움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한계는 여전히 남아있는 거예요. 한 고비 넘었지만 우리가 살아내야 될 현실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때 또다시 두려움과 낙심에 사로잡히는 것이죠. 간신히 떨쳐낸 불안이 다시 그 그림자를 드리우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런 상황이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룬 승리나 네가 이룬 성취나 네가 해결한 문제나 네가 손에 쥐게 된 그것이 너를 지켜주고 너의 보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서 너를 지켜주고 내가 너의 상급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무언가를 성취하고 한 고비 넘어섰을 때 우리는 당장 그 결과로 위로하고 그 결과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지만 그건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다시 우리에게 문제가 다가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의 믿음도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내가 너의 몸에서 날 자를 너의 상속자로 삼을 것이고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뭇 별과 같이 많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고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것을 믿고 우리의 병이 치료될 것을 믿고 우리가 시험을 통과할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믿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창조자이자 통치자이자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변함없이 신뢰하고 의지하고 동행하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하고 어렵게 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여호와를 믿을 때, 우리가 그 여호와를 신뢰하고 믿을 때, 비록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고 우리를 둘러싼 모든 상황이 여전히 형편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는 너를 의롭게 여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인정하시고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오늘 아브라함과 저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호와를 믿는 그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아들로 딸로 품으시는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이 언약식을 체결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늘의 별과 같은 자손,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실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3년 된 암소, 암염소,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말씀하시고 그 짐승들을 쪼개서 그 쪼갠 것을 마주보게 하세요. 고대 근동에서 이 언약식을 체결할 때, 두 언약의 대상자들이 언약식을 체결할 때 이 짐승을 죽여서 고기를 쪼개서 버려놓고 그 사이를 그 언약 대상자들이 함께 지나가는 것으로 언약식을 체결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언약을 어기는 자는, 이 언약을 깨뜨리는 자는 저주를 받아 이 쪼개진 짐승과 같이 될 것이다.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이 언약의 맹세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질 무렵에 아브라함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환상 중에 타는 횃불이 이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 장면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십니다. 언약의 두 당사자가 함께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횃불만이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상관없이 아브라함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언약식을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때로 실수하고, 아브라함이 때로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이 전적으로 이 약속을 책임지고 이루시겠다.
이 언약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이 언약이 깨진다면 아브라함이 찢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찢기시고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을 번성하게 하심으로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았던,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았던 하늘의 뭇별과 같은, 바다의 모래와 같은 자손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약속, 그 약속을 여자의 후손이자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와 상관없이, 우리의 자격과 우리의 공로에 상관없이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시고 그 몸이 찢김을 당해서 죽으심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혀 있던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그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징표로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 횃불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연약한 믿음을 일으켜 세우셨던 것처럼 오늘 아브라함과 같이 두려움과 염려와 때로는 의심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징표로 보여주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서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과 염려와 또 의심에 사로잡힐 때마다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자신의 몸을 쪼개어 생명을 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우리를 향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완전한 것인가 라는 것을 떠올려야 하는 것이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여호와가 나의 방패이시다, 여호와가 나의 상급이시다, 그 사실을 굳게 믿고 되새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증명하신 우리를 향한 그 사랑과 은혜와 신실하심을 확신하는 믿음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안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나 개인의 삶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또 나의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지키시고 세워가실 것을 믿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세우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시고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고 헌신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새 힘을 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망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운 염려가 있어서, 상처와 실망이 있어서, 막막한 현실이 있어서 우리가 뒷걸음치고 멈추어 있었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과 평안 때문에 우리가 뒷걸음치고 멈추어 있던 그 인생의 발걸음을 다시 힘있게 내디딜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외부적인 두려움과 내부적인 두려움 속에 염려 가운데 의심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이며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말씀해 주시고, 또 아브라함의 믿음을 일으켜 세우시기 위하여서 언약식을 체결하신 하나님을 살펴보며 우리에게 구원의 징표와 사랑의 징표로 십자가를 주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신실함과 은혜의 징표인 십자가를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혼자 있는 것 같아 보일 때에, 우리 앞에 놓여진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로 인하여서 두렵고 떨릴 때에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여호와가 나의 방패이시며 여호와가 나의 상급이심을 확신하고 새 힘을 얻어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